좋았어. 지금 여기 보이는 도시에 그럼블이라는 괴물 친구가 등장했다고 하는데, 오케이, 좋았어. 그렇다면은 꼬부기원들 그럼블을 찾아서 제압하기 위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아우! 좋아. 그러면은 여기 보이는 SCP차, 좋아, SCP차 타고 그럼블을 찾으러 한번 가보자고. 좋아, 좋아. 그럼블이 도대체 어디 있으려나? 일단 최대한 그럼블이 있을 만한 곳으로 한번 가봐야 되는데, 오, 좋아. 그러면은 SCP차, 이렇게 SCP차는 한 이쯤에 주차를 한 다음, 오, 좋아. 여기서 한번 도시를 빠르게 정찰해서 그럼블을 찾기 위해 이렇게 카메라 드론, 오, 카메라 드론을 꺼내서 정찰해보는 거야. 좋아, 좋아. 카메라를 이렇게 세팅하고, 오, 도시를 한번 둘러보자고. 좋아. 그러면 이렇게 빠르게, 오, 고도를 올린 다음, 도시를 둘러보면은, 좋아. 지금 이쪽엔 없는 것 같고, 그렇다면은 이쪽, 어? 아니 뭐 지금 이쪽에, 오, 그럼블 발견! 좋았어. 그러면 한번 저기 보이는 무서운 그럼블한테 다가가서, 오, 그럼블의 모습을 제대로 봐보자고. 오, 아니 그럼블, 무섭게 생긴 줄은 알았는데 진짜 이렇게 카메라 드론으로 가까이서 보니까 완전 더 무섭게 생긴 것 같네. 오케이, 약간 구체같이 생긴 비주얼에, 오, 무시무시한 눈이 완전 많이 달려있고, 뒤에는 뭐야, 촉수? 다리 같은 게 완전 많이 달려있는 모습. 그리고 이빨도 완전 물리면은 엄청 아플 것 같이 생겼어. 좋았어. 그러면은 지금 여기 보이는 그럼블을 제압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 게 좋으려나? 좋아. 그러면 일단 카메라 드론은 가지고 온 다음, 좋아, 좋아. 한번, 오, 여기 보이는 카메라 드론 말고, 좋아, 좋아. 강력한 레이저. 오케이, 레이저를 발사할 수 있는 최첨단 드론을 꺼낸 다음 그럼블을 최첨단 레이저로 한번 제압해보는 거야. 좋아, 이렇게 최첨단 드론 조종해서, 오, 빠르게 그럼블한테 다가간 다음, 좋아, 좋아. 그럼블이 있는 위치에 신호를 보내서 레이저로 제압하자고. 좋았어. 최첨단 드론으로 그럼블 공격! 좋아! 와우! 어라? 아니 뭐야, 그럼블, 최첨단 드론에 레이저 공격을 받았는데도 아주 멀쩡한 모습.
이거 그럼블을 최첨단 드론의 레이저로는 제압할 수 없는 것 같네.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 한번 내가 직접 오, 근처로 다가가서 좋아. 강력한 괴물 제압용 기관총. 오! 이렇게 강력한 괴물 제압용 기관총으로 제압해보자고. 오, 최첨단 드론의 레이저 공격은 통하지 않았지만 괴물 제압용 기관총은 바로 통해서 제압할 수 있을지도 몰라. 좋아, 그러면은 이렇게 SCP 차 타고 오, 조심히 그럼블한테 다가간 다음 좋아, 좋아. 여기서 내려서 오, 그럼블한테 한번 가보자고. 좋아, 좋아. 그럼블! 어디 한번 괴물 제압용 기관총도 버틸 수 있으면 버텨보라고. 오, 오, 괴물 제압용 기관총! 아니 뭐야? 아야, 아니 뭐야? 그럼블 도대체 얼마나 강력한 거야? 최첨단 드론에 이어서 괴물 제압용 기관총으로도 제압할 수 없는 모습. 이거 그러면은 그럼블을 어떤 방법으로 제압해야 되는 거지?
어이, 거북이.
어? 아니 뭐야, 뒤에서 무슨 목소리가 들렸는데? 어라? 너는 도대체 누구야?
안녕. 나는 엘 고블리노, 엘 고블리노라고 해. 그게 다름 아닌 너가 지금 그럼블을 제압하는데 꽤나 애를 먹고 있는 것 같아서 말이야. 내가 그럼블을 제압하기 아주 좋은 아이템을 하나 줄게.
아니, 그럼블을 제압하기 좋은 아이템? 어? 아니 뭐야, 이 아이템은 엘고블리노.
거기 보이는 아이템은 그럼블을 봉인해서 제압할 수 있는 십자가야.
아니, 여기 보이는 이 십자가로 그럼블을 봉인해서 제압할 수 있다고?
그래, 한번 그 아이템으로 빨리 그럼블을 봉인 제압해보라고, 거북이.
알겠어, 엘고블리노. 어? 어라? 아니 뭐야, 분명히 조금 전까지만 해도 내 눈앞에 있었는데 어디로 사라진 거야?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십자가로 그럼블을 봉인해서 제압할 수 있다고 하니까 좋았어. 그러면 일단 아래로 빠르게. 오케이, grappling hook을 이용해서 오, 이렇게 빠르게 아래로 내려간 다음, 좋아. 여기서 저기 보이는 그럼블을 십자가로 봉인해서 제압하는 거야. 그럼블 한번 여기로 와보라고. 오, 좋아, 그럼블. 오, 좋았어. 정말 고블린의 말처럼 십자가를 사용하니까 그럼블이 봉인, 오, 봉인되는 모습.
오, 아니 이거 그럼블 생각보다 제압하기 쉬운 괴물 친구였잖아. 어? 아니 근데 뭐야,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오, 으아! 아니 뭐야, 그럼블 봉인한 줄 알았는데 봉인되지 않았어. 오, 아니 이거 십자가가 통하지 않는 거야? 분명히 엘 고블리노가 십자가로 봉인해서 제압할 수 있다고 했는데. 좋아. 그러면 일단 괴물 제압용 샷건으로 오, 이 녀석을 제압하는 거야. 아야, 아파라. 그럼블 십자가로도 봉인해서 제압할 수 없고 괴물 제압용 샷건으로도 제압할 수 없어. 그나저나 엘 고블리노, 아, 십자가가 통하지도 않는데 나한테 왜 십자가를 준 거야? 좋았어. 그러면 한번 오케이, 저기 보이는 그럼블 저 녀석을 제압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한번 이렇게 카고드론과 괴물 제압용 미사일 조합으로 저 녀석을 제압해보는 거야. 좋아. 그럼블, 너도 괴물 제압용 미사일을 제대로 맞아본 적은 없지? 좋았어. 이렇게 카고드론으로 오, 괴물 제압용 미사일을 먼저 연결한 다음 좋아. 오, 이렇게 괴물 제압용 미사일과 연결된 카고드론을 조종해서 오케이, 그럼블이 있는 위치로 빠르게 이동시킨 다음 그럼블 근처에 바로 괴물 제압용 미사일을 떨어뜨리는 거야. 좋았어. 이 정도면은 오, 오케이. 충분히 데미지를 받겠지? 오, 와, 좋아. 그럼블 제압 성공? 어? 아니 뭐야, 지금 괴물 제압용 미사일을 이렇게 가까이서 맞았는데 제압되지 않았어. 아니 뭐야 진짜, 그럼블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제압할 수 있는 거냐고. 아니 이거 설마 이러다가 내가 그럼블을 제압하지 못하는 건 아니겠지? 좋았어. 그러면은 일단 카고드론은 다시 등껍질에 넣고 제압할 좋은 방법을 떠올려보는 거야. 거북이. 어? 아니 뭐야. 아니 엘 고블리노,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그럼블 저 녀석 너가 말한 대로 십자가로 한번 봉인해서 제압해보려고 했는데 십자가로 봉인할 수가 없던데?
아, 거북이 실수 실수. 생각해보니까 그럼블은 십자가가 통하지 않아. 내가 다시 그 녀석의 정확한 약점을 알려줄게.
어? 십자가가 통하지 않는다고?
그런데 약점은 뭔데? 이번에 너가 말해주는 약점은 정말 그럼블의 약점이 맞는 거지?
아이, 거북이 속고만 살았어. 왜 그래? 그럼 저 녀석 빛에 굉장히 취약한 녀석이야. 한번 밝은 빛을 쏘면서 공격하면은 저 녀석을 제압할 수 있을 거라고.
밝은 빛? 어? 아니 뭐야, 엘고블린 너 또 어디 갔어? 오오오오오. 좋았어. 그러면 일단 저 그럼블 녀석이 빛에 굉장히 약하다는 걸 알게 됐으니까 좋아, 한번 이렇게 밝은 라이트 빛과 괴물제압용 기관총 공격으로 한번 제압해보는 거야. 좋아, 좋아. 그러면 일단 이렇게 grappling hook, 오, grappling hook으로, 오케이, 그럼블한테 다가간 다음, 좋았어. 아니 이쯤에서 착지하자고. 좋아, 그리고 오, 괴물 제압용 기관총. 좋아, 좋아. 그럼블. 오, 아니 뭐야, 지금 이 녀석 나한테 오고 있어. 좋아, 그럼 밝은 빛. 오, 아니 뭐야, 진짜? 어? 밝은 빛을 발사하니까 그럼블이 굉장히 느려지고 뭔가 이상해. 좋았어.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바로 괴물 제압용 기관총. 와! 오! 어라? 아니 뭐야, 지금 오, 그럼블 정말 고블리노가 말한 대로 밝은 빛을 발사한 다음 공격! 괴물제압용 기관총으로 강력한 공격을 하니까 이렇게 제압한 모습. 어우, 좋았어. 이번에는 정말 그럼블 제압하는데 성공! 좋았어. 그러면은 빨리 그럼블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자고. 좋았어. 오.